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 의예과 이십 학번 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통계학과 이공학번 테디입니다.
제 본명은 김연정이고요. 마포에 살고 있고 어, 부산에서 태어났고 여수에서 육 년을 살았습니다. 저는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뭔가 나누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서 지금 또 아주 설렙니다. 해맑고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저의 이런 모습을 보고 여러분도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전주에 있는 일반고등학교 출신이고요. 현재는 고려대학교 근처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. 제 얼굴과 <laughs> 말투를 보고 듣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내적 친밀감이 마구마구 드는 그런 스타일일 겁니다. 동네 형, 동네 오빠같이 편안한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예정이니 여러분들도 저를 편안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취미요? 취미는 고등학교 때부터 쭉 해오고 있는 뭐 전교 일 등 하기 정도고, 못하는 거는 뭐 전교 이 등 하기 정도. <laughs> 그리고 저는 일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저를 비즈니스 걸이라고 불렀어요.
어, 제 취미는 오늘 룩을 봐서도 아시겠지만 제 자신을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
꾸미신 건가요?
어, <laughs> 특히나 패션 쪽에 관심이 많아요. 또 우리 연고티비에 패션 트렌드 세터분들도 몇 분 계시잖아요.
아, 계시죠.
푸니노님, 타기형님 있으신데 나중에 한번 같이 셋이 약간 배틀?
누님, 배틀해야죠. <laughs>
약간 원하고 있어요.
제가 닉네임을 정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인스타에 관련해서 투표를 올렸는데 뭐 머루도 나왔었고 김현 정관장 에브리타임도 나왔었고, 제가 사진을 찍을 때 이런 포즈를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하이파이브? 아, 하이파이브는 또 너무 기니까 아, 이브? 이렇게 해서 이브가 될 뻔했는데
그럼 왠지 제 닉네임을 아담으로 해야 될 것 같았어요.
그래서 결론은 제리가 되었습니다.
제가 원래 원했던 별명은 제가 주환이잖아요.
그쵸.
이거를 빠르게 한 글자로 말하면 좌니에요.
자니.
좌. 그래서 좌니로 하려고 했는데 상상도 못한 드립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좌니, 우니, 막 좌약 뭐.
테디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전공이 통계학과지 않습니까? 통계학과를 영어로 하면 statistics인데 <laughs> 그 statistics에서 테티를 따오고 테디로 이렇게 변형을 거쳐서 테디가 되었습니다.
테디 귀엽네요.
그리고 또 테디 하면 또 테디베어도 떠오르잖아요.
아,
살짝 저랑 좀
아, 본인의 크리에이터로서의 매력 포인트가 뭔가요?
정말 정말 솔직한 게 제 매력 포인트입니다. 전 진짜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.
진짜?
진짜 모든 거. 진짜.
진짜? 약속해.
나, 나.
뭐든 말한다, 약속해.
아, 그럼 뭐 질문 하나 던져봐요. 나 진짜 찐으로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연고티비 멤버 중에 이 사람보단 웃기다. 이 사람보단 입담이 좋다.
편집자님 꼭 삐 처리해 주셔야 돼요. 진짜로. 분이.
난 솔직하다고.
오케이, 오케이, 인정. 저는 치아가 다 보이는 웃음? <laughs> 네?
그게 전부예요? 잘 웃는 거면 저도 잘 웃어요.
저 뭐 멀리 뛰기도 할 수 있고 뭐 노래도 잘 부르고.
노래요? 그럼 여러분들 한번 노래 한번 시켜볼까요?
준비, 준비는 언제나 되어 있죠.
너 <laughs> 왜 거기서 마이크가 왜 나와?
<laughs> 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나 그리고 뒷구르기도 할 수 있어. 뒷구르기.
갑자기 뭐 뒷구르기야.
아, 도전!
할 수 있어. 오!
야, 해봐, 너 해봐, 너 해봐, 너 해봐. 야, 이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
방금 이미 무릎에서 뿌그덕 소리 났어.
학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멘탈이죠. 구독자분들의 마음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온전히 자신의 것일 수 있지만 가장 다루기 힘든 게 마음이잖아요. 그 마음을 다루는 법을 여러분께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공부랑은 일체 접촉이 없었던, 다음날 시험을 뭐 보는지도 몰라서 어머니에게 혼났던 그런 학생이었지만, 그리고 지금은 당당하게 고려대학교 입학해서 여러분들 앞에 서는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여러분들의 위대한 능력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. 그리고 특히나 저는 절실한, 정말 절실한 정시 파이터였거든요. 하지만 고려대학교는 수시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시 수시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조언해 줄 수 있는 게 한 보따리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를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직 모르는 것도 많고 많이 부족합니다. 그치만 언제나 마음을 다해 소통하고 나누려고 노력할 테니 아, 뭐 이런 친구도 있네, 뭐 이 정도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트. <laughs>
<laughs> 너무나도 눈이 부시게 멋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저 또한 눈이 부시게 멋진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
사랑해요. 구독하고 좋아요.
구독하고 좋아요.
안녕!
안녕. <laughs> 우리 사랑해줘요.
<laughs> 안녕! 잘 부탁드립니다.
우리 사랑해줘요.
같이 불러. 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는 <laughs> 당신 없이 못 살아.
너 없이 못 살아.
나, 나는 못 살아.
나는 나는 못 살아.
당신은 나의 배터리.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. 주세요.
주세요.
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당신이 필요해요. <laughs>